아, 어, 어우. 아, 진짜 노티드는 나와 연이 아닌 것인가? 아. 어때요?
살 너무 많이 빠졌어.
너 원래도 말랐잖아.
기억나?
어. 아, 나 진짜 나는 내가 속이 안 좋았던 게 기억이 나.
어, 언니가
그릇 이때 가자.
말해봐. 아니, <laughs> 갑자기 갑자기 부산 자랑이지?
부산 자랑. 부산 부산이. 오, 놀이기구 타는 것 같다. 따라라라라. <laughs> 오, 완전 멋있네요. 대박.
다음은 부엌. 냉장고. 화장실도 깨끗해요.
와이파이도 있어? 아니, 여긴 아마 홍길동 파스 아니면은 세븐찬 가면 그 고양시야.
바로 고양시. 맞아. 귀여워. 어머. 낚시.
따라라라.
와. 응?
그래, 아까 나 그랬어.
아, 근데 나. 와. 좋다. 뭐, 뒤에도.
808이 뭐 효과는 좋은데 막 안 맞으면 별로라고. 그래, 온도가 낮네.
응.
꺼내놔도 되겠다.
야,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
쟤 어떻게 하지?
야, 이 고기 먼저 빼자. 잠깐 빼자.
아, 제가 알았어, 알았어. 언니 빼고 빼드릴게요. 치킨 먼저 가져가세요. 아, 네. 성공했다. 잘 익었네.
와, 탔다, 탔다.
웰던이야.
야, 그거, 잠깐만.
오케이.
들어봐. 응. 다시 한번 맞춰보자.
어.
이게 딱 고정이.
얘 좀 더 익히자. 아, 진짜.
진짜 미쳐버리겠다.
얘를 마지막에 굽게? 어.
야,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어. 한짜리? 아씨. 미치겠다.
왜?
펼쳐서 놓으려 하다가.
야, 들렸어? 잠깐만, 내가 양파도 올려주세요.
오케이.
자작. 야, 난리 났다. 내가 잡아줄게, 또. 이 괜히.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거의. 나.
지옥에서 왔는데?
그니까. 지옥에서 온 목살이다. 양파는 이미 끝난 것 같아, 수명을.
아.
뜯어, 뜯어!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아, 이거 미치겠네.
아, 개웃겨.
아, 이거지, 진짜.
바베큐장 와서. 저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마스크 쓰고 있어.
고기가 차가워.
대표, 대표, 대표. 도저히 안 되겠다. 대피자.
대파용이네.
아, 요리해야 되네.
<laughs> 딱 그거다.
아, 사실 장난까지는 못하겠어.
그러니까.
소시지도 기름이 많은데.
아, 나는 잔이 이렇게 꽃잔 줄 줄 알았는데
나도, 나도, 나도.
고기를 신중하게 자르고 있는 그녀.
다시 뭐 찝찝해하고 이러기에는.
맞아. 제가 그녀의 요리를 찍어드리도록. 이거 볶음국수 한 팩이야? 어. 맛있겠다.
이 빵을 살짝만 넣읍시다.
느낌이 너가 살이 있는 게 느껴졌어.
그치? 응. 순간 치즈 소세지 산 걸 까먹은 거야, 나는.
야, 그치? 치즈 있냐?
없는데? 아, 어차피 버릴 거 그냥 다 넣었어.
섬세한 손길.
골고루.
골고루 골고루. 국룰인데.
국룰인데. 아니, 그리고 맛이 있었으면 먹었겠어.
맞아.
그 치즈가 뭐 예를 들면 되게 맛있어서 풍미 좋고 얘가 그 빵이랑 잘 어울렸으면 내가 먹었겠어, 그냥.
맞아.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묘드 달라 그랬지.
그니까. 근데 걔네가 약간 진짜 노이에다. 근데 묘드란 말을 하니까 있긴 했던 것 같은데, 걔네.
있었는데 처음에는 못 알아듣고 우리가 묘드 언니가 여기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잘 됐다. 아, 진짜.
진짜 거기 그 페스츄리 식당에. 좀 들어서? 5분 됐나?
얘기는 안 했는데.
주차비 폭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자기는 너무
여러분, 이거는 숙취 해소제에 좋은 비타민이래요. 오늘 저희가 이거를 먹어보고 효능이 진짜 좋은지 확인해 볼게요.
임상 테스트인가요?
네, 임상.
아. 과연 이걸 먹어도 효능이 있을진 모르겠어요. 왜냐면 술 그만큼 많이 먹을 거니까요.
인터넷에 찾았어?
감성.
연진이가 안 와요. 연락도 없어, 그때. 연락 두절이에요.
야, 물.
두 개? 아, 세 개?
네, 삼겹 3개. 어? 평소에 언젠데? 아.
아, 잠깐만, 나도 찍어야 돼.
야, 후추 안 그랬지?
아, 맞다. 후추 안 그래. 아, 희수야, 이직 축하해. 아, 님 거 어디 거야?
거기 있어요.
이거는 말하지 않아도 우리 거예요. 지금 중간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벌써 중간이에요? 아직 초반 아니에요?
아니야.
아직 초반 아니에요?
아니야. 벌써 중간이에요.
아, 모르겠어. 나는 그런 소리, 난 그런 얘기 안 넘어오네. 갑자기?
연진이가 그랬어. 첫 번째 이직이니까 숫자는 1이야.
개연성 있네. 너의 첫 번째 이직.
아, 고마워 얘들아.
갑자기 의미부여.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얘들아.
아, 진짜.
너무 가까워서 그런가 봐.
아, S I.
Hi, it's I.
아, 그냥 계속 정리를 그냥.
여기요. 지금 내려요.
진짜 안 된다고. 야, 일어나. 저기요. 띵동, 띵동. 누구세요? 띵동, 띵동. 들어오세요. 띵동. 알랑가 몰라 왜 해야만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알랑가 몰라. 야, 이 버터 두 개 뭐야?
아, 특별해서 먹어.
다른 맛 안 돼?
내가 없어요.
대체 안 돼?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요?
네네네.
또 된다? 보세요.
노래 부르고 있으면 해야지. 야, 빨리 해야지, 니.
어떤 남자가 밤새 머리가 많이 쇠해졌네.
예.
할머니.
효과는 없었다. 은근히 혼자 훌쩍 훌쩍훌쩍 맛있더라.
아, 그래?
오늘 해보는 것을 아니 하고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여기 건전지가 있어요. 이게 건전지로 하는 거고 이거를 다시 이렇게 꼈다가 온으로 올리면 이게 빨간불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그거 같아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제 달궈질 거예요. 여기가 뜨거워요. 그러면 이제 눈썹에다가 이렇게 보여요?
네.
이렇게.
안 보여요.
봐봐, 봐봐요. 여기가 평소에는 이렇게 쳐졌죠? 근데 여기는 올라갔어요.
우와.
그쵸?
유지는 얼마나 되나요?
아, 유지는 씻지 않으면 돼요.
아, 물만 안 묻히면. 얘들아, 고마워.
고마워, 얘들아.
보잉?
어제와 오늘의 다른 룩.
데일리 룩.
데일리 룩.
내가 너 찍었.
아, 어지러워.
간밤에 머리가 많이 할머니가 되셨네요.
그래, 얘들아, 할미가 용돈 줄게.
어우, 꼰대 할미. 아, 네 할미갈미로 이름 바꿔라.
할미갈미요?
마포구청 안녕.
수아.
아우.